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명순 지회장입니다. 2022년 1월도 잘 보내고 계신지요? 코로나19 시국이 여전히 진정되지 않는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부디 건강 잘 챙기셔서 건강하게 이 시기를 잘 이겨나가시기를 기원합니다. 2022년 정기총회를 작년과 마찬가지로 서면 결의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을 한자리에 모시고 안건을 통해 지회와 센터가 계획한 사업의 결과물을 보고드리고 또 새롭게 시작되는 2022년의 계획을 알려드리면 좋았겠지만 시국이 어려운 때라 부득이하게 서면으로 진행하게 됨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2020년 정기총회 때는 회원분들을 모시고 회의를 진행하며 따뜻한 식사도 나눈 뒤 척사대회로 함께 어우러졌었는데 코로나로 인해 여러분들을 직접 뵙기가 쉽지 않은 날들을 보내고 있어 아쉽기만 합니다. 부디 올해는 시국이 안정이 되어 저희가 준비한 사업과 프로그램 등을 여러분들이 보다 편안하게 참여하고 <clears throat> 추억을 쌓을 수 있는 2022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보내드린 회의 자료를 보신 후 문의 주시고 의견 주신 내용은 잘 기록하여 지회 및 센터 운영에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는 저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시국에도 지속적인 관심과 협력 부탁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한국농아인협회 경기도협회 광주시 지회 최봉은입니다. 2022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서면으로 진행된 한국농아인협회 경기도협회 광주시 지회의 2022년 정기총회 결과를 아래와 같이 보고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2022년 정기총회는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 직접 여러분들을 모시고 내용들을 설명드리는, 보고드리는 회의가 아닌 작년과 동일하게 서면으로 여러분들께 회의 자료를 보내드리고 검토하신 후에 의결서를 회신해 주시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회의 자료는 1월 12일 회원님들 댁으로 우편 발송을 하였으며 정기총회 서면 결의는 1월 21일까지 취합하였습니다. 총 89명의 회원분들께 회의 자료를 보내드렸고 그중 68명이 회신을 해주셨습니다. 의결서를 제출하지 못하신 21분은 불참으로 처리하여 정리하였습니다. 이번 총회 안건은 총 3건을 회원님들께 보고하였고 그거에 대한 의결 결과를 보고드리고자 합니다. 의안번호 1번 2021년도 결산안입니다. 이 안건은 2021년 1년 동안 광주시 지회와 광주시 수어통역센터의 사업 결산과 이에 따른 예산 결산에 대한 결과 보고에 대한 내용입니다. 본 내용에 대해 찬성 63명, 반대 5명으로 의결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의안번호 2번 2022년도 사업계획 및 예산안에 대한 안건입니다. 이 안건은 2022년도 1년 동안 광주시 지회와 광주시 수어통역센터의 사업계획 및 이에 따른 예산계획 보고로 찬성 65명, 반대 3명으로 의결되었습니다. 다음 의안번호 3번 예산 변경 및 결산 추가 경정 예산에 대한 이사회 위임건입니다.
이 안건은 2022년도 1년 동안 광주시 지회와 수어통역센터를 운영함에 있어서 수시로 발생하는 예산 변경 및 결산, 그리고 추가 경정 예산에 대한 의결을 이사회의 의결권을 위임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안건에 대해 찬성 66명, 반대 2명으로 의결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주신 의결서는 원본 그대로 저희 사무실에서 보관하고 있으며, 지금 여러분들께 결과 보고한 내용 그대로 경기도 농아인협회에 보고할 예정입니다. 일정에 맞게 의결서를 회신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들께서 주신 의견 그리고 조언들은 저희가 잘 기억하여 센터와 지회를 바르게 운영하는 그런 모습, 또 하나된 모습으로 여러분들 곁에 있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광주시 수어통역센터의 한영우입니다. 2022년도 광주시 지회와 광주시 수어통역센터의 사업 계획입니다. 지회 운영비는 크게 사무비와 인건비 등으로 사용될 예정이며 사회복지사업, 수어교육사업과 문해교육, 평생학습교육 등을 진행할 계획이며 또 농아인의 날과 어울림축제 및 여러 행사에 참여할 계획입니다. 체육사업은 경기도에서 진행하는 생활체육대회에 참여할 계획이며 체육교육사업도 함께 진행할 예정입니다. 광주시 수어통역센터에서는 출장통역, 전화통역, 사무실 내 상담과 같은 통역 지원 서비스를 계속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모든 사업은 사업 도중에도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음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리 공지드렸던 서류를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